걔들 누구야? <laughs> 우던 건데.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
어. 어머머, 웬일?
크리스마스가 다가온 십이월. 시골 청년네의 오늘은 어떤 크리스마스를 맞게 될까?
안녕하세요.
예, 어서 와.
크리스마스 선물이에요.
아, 고마워. 크리스마스 선물. 응. 어머, 나도 크리스마스 선물이 있는 거야?
네.
아, 어, 내가 갖고 싶다 했지.
갖고 싶다 하셨잖아요.
음, 이게 그 두부 짜고 야채 짜고 팔목이 씌어가지고 갖고 싶더라고. 아, 그래. 아이고, 이게 주부들은 이게 많이 써먹어. 소리가 요란하네. 이걸 갖고 싶었다고. 나도 그냥 두부 꽉 짜고 김치 짜고 막 그러면 팔목이 아파가지고.
오늘 뭐 하세요?
오늘은 그냥 오늘은 뭐 특별하게 뭐 크리스마스 치료를 좀 해볼까? 그래. 나도 그냥 뭐 이것저것 막 냉장고 청소하고 뭐 집안 치고 할머니 가정 고추장 양념장 막 소스 만들어 놓고 막 그랬더니 이제서 나도 끝났어. 그래가지고 오늘 할머니 나오신다.
어가 저저.
응. 식사 다 하시고 간식 드시고. 응.
누가 될까?
얼마나 한쪽으로 주무셨으면 그냥 머리가 한쪽으로 쏠렸을까.
아, 이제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할머니 크리스마스 뭐 자그마한 이벤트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다이소에서 산타 복장을 샀어요. 오늘 이거 입고 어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조그만하게 좀 재밌게 이벤트 하고 싶어가지고 이걸 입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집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머니 옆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할머니 반응이 어떨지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선물도 준비했거든요, 할머니한테. 한번 과연 어떻게 될지.
엄마 딸이 예쁘게 해주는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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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엄마.
먹어. 먹어. 음, 밥 먹어. 응.
에, 얼른 드셔, 얼른. 머리만 빗어도 이쁘잖아.
아유, 나는 그냥 할머니가 그냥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 그냥 아유 내가 관리해준대. 누가 보면 관리도 안 해준 사람 같처럼. 뭘 한 번 또 자고 나면 또 머리가 딱 죽어갖고 그냥 머리도 안 빗어준 것처럼 이쁘게 신경 써서 해준대도 지저분하게 보이면은.
먹어.
손님이 오신다던데.
먹어.
응?
안 먹어.
오늘 손님이 오신대요.
뭔 손님 온다고 그랬나?
안 먹어. 안 먹어? 응, 보자.
응. 엄마.
엄마가 누구였어?
나 엄마.
응.
엄마.
엄마가 뭐야?
그러면 뭐야?
응.
그러면 뭐야? 엄마 아니면, 응?
아, 먹어.
어머니.
어머니는 어머니가 앞에 그래.
예, 어머니. 응, 어머니.
그 시각 산타로 변신한 동빈 씨, 할머니는 이 모습을 알아볼 수 있을까?
소리를 그,
어머. 어휴, 어휴. 저 양말, 양말도 안 신는데 크리스마스 산타.
아, 아저 누구야? <laughs> 아, 저지.
집에 들어오자마자 산타는 할머니 침대에 먼저 자리를 잡는다.
우돌 건데. 야, 거. 야, 우돌 거야, 다. 다 우돌 거야.
과연 할머니는 산타가 누구인지 알아채셨을까?
우돌 건.
안녕하세요.
우돌, 우돌. 우돌 거 있어. 우돌 거야, 우돌 거. 우리 학교가 왔어, 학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다 알고 있네.
먹어.
할머니 다 알고 있어.
<laughs>
누구야?
누구야?
누구?
동빈이, 동빈이.
<laughs> 어?
어머머, 웬일?
나 누구?
다 알고
나
와,
있어.
누구야?
뭐가 우돌 거야.
웬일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지금.
다 알고 있어.
깜짝 놀랐잖아.
우돌 거야.
할머니 어떻게 알았지?
깜짝 놀랐어 나.
다 알고 있어. 아까 간식 줄 때도 수염 <laughs> 던져.
<laughs> 할머니, 나 누구야?
아유.
예, 이뻐요. 아, 저 통닭콩 먹고 하죠.
할머니는 못 속여.
아니 너무 빨리 알았어 할머니가.
통닭콩.
아 너무 빨리 알아가지고 재미가 너무 없어졌네.
하다가 아유 그게 여기 가져요. 그냥. 하다가 떠올라.
아유, 지금 할머니 지금 분위기 좀 해줘 보려고 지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칠.
음. 너무 근데 너무 할머니가 너무 눈치가 너무 빠른 것 같아.
아유, 할머니 바본 줄 아니. 할머니 얼마나 똑똑하는데.
등장하자마자 십 초도 안 돼서.
그 나도 놀랬다. 나도 놀랬다. 나도 놀래가지고.
할머니가 너무 너무 그냥 그 그 뭐랄까 나를 나를 우습게 안 해 그런 거야.
아니 처음에는 나 어, 처음에는 왔을 때는 왜 누구지 했는데 갑자기 딱 다 눈치채더라고. 작년에는 크리스마스 하우스에서 잠깐 했잖아. 엄마.
음, 그 작년인가 그럴걸?
음, 벌써 시간이 금방 지나간 것 같아.
음. 아우, 난 아까 할머니가 너를 어떻게 알아봤는지 나도 얼마나 웃은지 몰라.
아, 나 과자 주는데 수염을 이렇게 올려서 뭐 줬다니까 나 그때 너무 웃겨가지고.
음.
이번에는 왜 이렇게 작게 해요?
아니 너무 이쁘잖아. 깜짝 맞고. 응. 이게 좀 저기.
비록 우리가 시골에 살아서 좀 작게 아다, 아담하게 하자.
응. 아 이쁘다. 응. 할머니 옷이라게 하고 같이 살자.
어, 요거는 엄마 이거 할머니 같이 살자.
응.
할머니 저 가자.
못 가. 못 가, 내가. 못 가. <laughs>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그냥 안 나오셔가지고 우리끼리 할 거야.
응. 나는 양말 좀 신었으면 좋겠어.
할머니.
산타 할아버지가 양말도 안 신고 아주 그냥 여름이요. 이거 그대로 놔뒀다 매년 지금.
할머니랑 같이 하면 좋을 텐데.
그니까.
음. 할머니가 또 이런 것도 안 좋아해요. 그냥 할머니 현실적으로 그냥 먹는 먹 드시는 거 뭐 이게 막 그런 것만 좋아하시지 이런 거는 성질내. 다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거야.
비록 할머니와 함께 트리를 꾸미지는 못했지만 이번 해에도 할머니와 함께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다는 가족들이다.
할머니 선물은 여기 있습니다. 할머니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준비했어요.
서정석, 서정석, 어머니,
아, 먹어.
어머니 먹자.
먹어.
응, 일어나. 이불 속에 가자고 다 이렇게. 어머니 일어나셔봐. 으.
밥 와서.
응, 밥 먹게.
<laughs>
이리 오셔봐. 이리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요리 앉을까?
저 어머니.
요리 앉아.
응, 아니 저쪽으로.
여기 앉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아니 이쪽이 여기.
음, 여기 여기.
먹어. 먹어, 먹어. 못 가, 못 가.
이뻐?
먹어, 그냥. 먹어, 이봐. 빨리빨리 가지. 응.
할머니 선물 줄게.
할머니 이뻐줘. 응.
선물.
건물 해줘. 응.
선물.
건물?
선물.
할머니 선물.
못 가.
선물. 할머니 거야.
아이, 못 가! 이게. 너나 애들은 뭐.
할머니 거야.
내 거, 예?
할머니 거야.
할머니가 오라 가서 먹어.
어, 할머니 거야.
먹어, 그냥.
내가 한번 성질내 열을 풀어. 얼른.
어.
찢지 말고 조심해요.
자, 할머니 거.
아유, 됐어.
어, 할머니 거.
아이, 또.
노래 좀 불러주세요. 노래.
노래, 노래 불러.
노래. 노래. 응. 와.
밥이 많으냐?
응.
어.
할머니 거.
할머니 거
응.
못 가, 못 가.
응, 됐어.
이거 이게,
<laughs>
<laughs> 최고.
에, 못 가.
할머니 선물.
예. 선물,
응.
음.
이거 선물 왔구나.
예.
어.
꽤 많이 왔네.
<laughs>
<laughs> 꽤 많이 왔다, 엄청하고.
응. 할머니 좋아?
괜찮아?
좋아?
괜찮아.
응.
괜찮아, 그럼.
<laughs>
괜찮아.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따르릉 비껴나세요.
오늘 크리스마스야.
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laughs> 오늘은 그러지마 날입니다.
앞에서
근데 우리 할머니 그래도 요거는 이제 반응이 크게 없었는데 선물 드리니까 너무 좋아해서 음, 저도 좀 그래도 재밌네요.
밥이 많어. 밥들이 많어. 음, 와. 야,
오늘 할머니 과자에 벌써 마음이 다 뺏겼어 지금.
밥 먹었다. 밥 먹어, 좀. 이럴 줄 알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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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왔네.
와.
그래서, 어, 이거 하나. 야, 야, 얘 또 받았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니, 행복해요?
야, 먹었어. 응.
행복해?
할머니 행복해?
할머니도 행복해요, 행복해요.
음. 음. <gasps>
예, 그래서
내가 보니까 내가 살찌는 줄 알겠어.
그래 벗었나 먹어.
할머니가 하나씩 주고 먹, 얻어먹으니까 살찌네 계속.
응. 할머니 뻐먹.
응.
지금은 소소하게 할머니가 이렇게 반응한 것도 너무 재무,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뭘 먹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할머니가 놀라고 이러면 더 좋지만 이렇게 할머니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나눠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난 더 좋은 것 같아요.
맛있다.
응, 맛있어.
맛있다. 예.
응, 맛있어.
할머니도 맛있어?
맛있어.
응.
오늘 몇 점짜리 크리스마스예요?
맛있어.
그 나름대로 그도 그냥 구십 점이나
응.
음.
이 정도는 백 점 하는 거지. 우리 할머니가 건강하고 이렇게 기분 좋고 하니까 그냥 백 점이야. 뭐 이렇게 잘해줘서 뭐 만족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건강하고 안 아프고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자체가 행복이지.
응. 할머니가 깜짝 놀라고 그런 것보다
<laughs>
오늘따라 할머니가 자주 웃는 것 같아.
눈물고개.
응, 웃, 웃으면서 살자고. 웃으면서.
오늘따라 할머니가 자주 웃는 것 같아.
응, 웃으면서. 우리 어머니 건강하고.
아,
응.
어머니, 어머니, 서정서 행복하게 삽시다.
먹어. 응. 먹어.
항상 웃으면서 살자.
응.
항상 웃으면서 살자.
이따, 이따가 내가 가시라가.
할머니, 행복해?
응. 행복해요.
응, 최고.
나도.
너도 그랬고,
어머니 최고, 최고. 이렇게 최고, 최고, 최고.
아, 더워. 응.
<laughs> 할머니 최고.
<laughs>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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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딱,
까봐라, 쳤어.
할머니 다 흘렸어.
응.
할머니, 웃자.
할머니 왜 그래요? 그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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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 아, 아. 씁시다.
웃읍시다. 하, 하, 하.
아, 아, 우. <laughs>
<laughs> 웃읍시다.
아, 씁시다.
하, 하, 하.
아, 아, 아.
큰 이벤트는 아니었지만 웃음이 있었던 하루. 가족 모두가 함께였기에 이번 크리스마스도 충분히 뜻깊었다는 가족들이다. 그렇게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잠시 후,
누구 오시나요?
아, 어, 테레비가 할머니가 망가뜨려가 돼가지고 이 테레비 고치러 왔다.
잠시 후 멈춰있던 티비를 고치기 위해 기사님이 시골 청년네에 방문했다.
할머니 하나씩 꼬셔서 달라게 되겠다. 아, 아, 아.
어.
할머니 하나 더 줘.
그래서, 어.
아, 아, 응.
아.
아,
그만해.
아, 아.
어.
이거 좀 줘.
먹어. 먹어.
응.
그래, 까먹어.
아,
아. 아, 이걸 됐어, 그만이야.
응, 아.
못 가.
또 먹고 싶어.
괜찮아, 줄 걸.
여기다 또 먹고 싶어. 응. 아.
나, 나 못 가. 두 개밖에 더 있어.
이제 밥 먹어야 돼. 저녁 시간이야. 이제 저녁 좀 있으면 밥, 저녁 드셔야 돼.
두 개 더 있어.
저녁 드셔야 되니까.
그래서
얼, 얼 얼마나 했나 보자.
해봐, 없어. 막가.
할머니 문 앞에서 뺏으면 안 돼요?
우리 아들 때 못 가.
예, 안 돼. 한해서.
못 가.
밥 드셔야 돼. 음. 밥 드셔야 돼, 얼른.
고마워.
응. 그만 드셔야 돼. 밥 드셔야 되니까.
고마워서. 해볼까?
이게 방법이에요?
응.
해볼까?
예.
어떤 방법이에요?
가져볼까?
이렇게 살살 꼬셔서 하나씩 달라게 해, 하나씩. 아. 아, 맛있다.
먹어, 이거 밥 먹어.
음, 음.
이봐 애들 볼까? 이봐 볼까?
어리, 어리, 없네? 응.
응, 못 가, 애들.
요. 오.
놔둬, 그냥. 그래도.
응.
의자들 가.
대박.
의자들 가만히 있어.
응. 이거 털어, 이거.
가만히 있어, 그냥.
아휴. 이래서 침대에 올라가면 이불이 엉망이 걸라.
우리가 못 가.
그래서 꼬셔서 지금.
그다음 아 괜찮다니까. 그래 가봐 여기서
아휴, 우리 어머니가 과자 드시고 뭐 드시면 너무 좋아하시니까 나도 좋은데, 아휴, 이거 과자 너무 많이 드셔도 안 되고 그냥 다 이렇게 할머니가 다 흘러가면서 드시니까 아휴, 그냥 그래 그냥.
못 가. 못 가. 못 갔어.
아휴, 우리 어머니 과자 드시면 엄청 행복해.
다 못 가.
그냥 행복해 그냥. 앉을 수도 없고. 아휴. 아 그래? 어, 그럼 커피 한 잔 지금 물 올려놨어. 아니, 유자를 한 타드릴까? 커피를 타드릴까? 마음이 급하다. 야, 타서 드리려고.
나도 몰라. 이해 못 가.
이거 근데 티비 고장난 거예요?
아, 이거 할머니가 섬망 증세가 있었을 때 할머니가 이제 테이블 다이에 잠깐 앉았다가 이제 막, 막 이게 이동을 해요. 막 이게 막 움직이실 때 테레비를 이렇게 건드렸어요. 손으로 이렇게 툭 쳐가지고 여기가 테이블 다이에 여기에 딱 찍혔어요. 셋톱박스 선이랑 테레비 선이 연결돼 있는데 그게 같이 딸려가면서 그때 이후로 셋톱박스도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오늘 기, 어, 기사님 오셔서 수리를 하시고 갔습니다.
아, 할머니 다치지 않으셨어요?
다행히 할머니 다치진 않았는데 그럼 안 다친 게 다행이고, 근데 좀 아, 아쉽긴 하죠. 좀 안 다친 게 다행인 거 생각해야죠. 할머니, 응, 응,
어디로 이제 우리 학교로 어디로 가?
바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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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지나 갈아입혀. 지금 갈아입혔어 지금.
우리가 우리 학교 갈까? 다 죽으라 못 가.
할머니 옷 갈아입을 때는 신속하게 빨리 해야 돼요.
다 죽어?
서정석,
아유.
그래 어떻게 누구요?
이쁘다.
아, 냄새,
이뻐?
응, 이쁘다.
냄새도 좋아. 아, 냄새 좋다.
이뻐?
어.
아휴, 옷 한, 하루에 한 번씩 갈아입혀.
<laughs> 나 누구야?
나 누구요 뭐다. 응.
서정석.
이게 맨날 할머니 빨리만 나오네.
어떻게 갔구나. 그게 왜 저래?
아,
하루가 저물 무렵 저녁상이 차려진다. 그리고 할머니는 오늘도 식사를 먼저 챙긴다. 그렇게 하루의 끝까지 밥 한 끼를 야무지게 드시는 할머니시다.
어머, 다 주무시네요?
예, 다 자, 여기서. 여기가 따뜻하니까, 할머니 방이 따뜻해가지고.
오늘은 다 여기서 주무시는 거예요?
예, 요즘에는 오픈기 있어가 따뜻해갖고 할머니 방이 너무 따뜻하니까 다 아무 데나 그냥 바닥에 자는 거예요.
할머니는 안 주무시는데?
할머니 주무실걸? 할머니도 깼다 일어났다 생각.
겨울에는 이렇게 다 같이 모여 잘 수밖에 없네요.
예, 할머니 방이 따뜻하니까 좋아.
그날 저녁 겨울밤의 추위를 피해 가족들은 한방에 모였다. 드라마 소리가 잔잔히 흐르는 사이 누구는 기대고 누구는 먼저 잠이 들고 그렇게 이 집의 밤은 가족 곁에서 천천히 깊어간다.
영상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시골 청년의 채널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우리 가족의 추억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